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바이넥스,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바이넥스가 이렇게 마이너스 한 구 퍼센트, 자, 요러한 주가의 급락세를 보여주면서 장이 마감이 되었죠. 자, 바이넥스 여러분들께서 아시겠지만 이제 씨디엠오 기업으로서, 자, 이제 미국에서 이제 시행을 하는 생물보안법과 관련해서 자, 이제 중국의 기업들이 약간 좀 임상실험이라든지 의약품 제조, 자, 이런 쪽에 대한 규제가 지속적으로 좀 걸리다 보니까, 자, 그로 인해서 당연히 우리나라에 있는 이 회사들이 반사 이익을 얻을 수 있다 라는 이슈와 함께, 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최근에 보여줬었습니다. 자, 이제 바이넥스 같은 경우는 이제 제 채널인 노빠꾸주식 채널에서 분명히 여러분에게 몇 개월 전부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자, 보시게 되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딱 이렇게 오 개월 전에도 말씀을 드렸던 게, 자, 이때 당시에 지금 국내 씨디엠오 기업 중에서 굉장히 많이 저평가가 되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보시면 이제 삼월 이십팔일 요때도 제가 여러분들께 바이넥스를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자, 제가 이때 여러분들께 주가 최소 두 배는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제가 말씀을 드렸던 요 삼월 달부터 해서 벌써 주가가 두 배가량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지금까지 보여주긴 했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이제 바이넥스라는 종목이 사실 아직도 주가가 요 앞에는 전고점이 더 돌파가 될 거라고 보는데, 자, 이런 자리에서 갑자기 주가가 하락이 나오면 갑자기 좀 주주님들께서 아마 좀 당황하셨을 거다라는 생각은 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확실하게 또 생각을 한번 해볼 줄 알아야 되는 건 뭐냐면은, 자, 그럼 과연 바이넥스가 여기서 주가가 떨어질 만한 굉장히 큰 이런 이슈가 있었느냐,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자, 지금 그런 공시로 들어가서 과연 이 바이넥스라는 회사에 뭐 나쁜 이런 공시가 나왔느냐라고 한다면, 어, 딱히 바이넥스 관련해서 나쁜 공시가 나온 거는 여러분들 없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바이넥스에 대한 개별적인 이슈가 나왔느냐라고 했을 때도 딱히 개별적인 이슈가 나왔다라든지 그런 건 없어요. 자, 그러면 저는 지금 바이넥스라는 종목이 사실 오늘 하루만 하락에 나온 게 아니고 지금 이 앞에도 하락에 대한 파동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 바이넥스라는 회사가 약간 좀 연속적으로 하락에 나올 만한 이슈가 생겼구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거는 얼마 전에 나왔던 이슈였던 바로 이 바이넥스의 실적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당연히 이제 바이넥스가 요번에 이 분기의 실적이 당연히 적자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는 사실 요번에 고금리 시즌 동안에 거의 적자를 안 낸 바이오 기업이 여러분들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나마 이제 어 뭐냐 에스티팜이라든지 삼성 바이오로직스 정도만 자 이제 영업이익이 꾸준하게 좀 나와주는 이런 모습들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워낙에 이제 가지고 있는 공장 자체가 많다 보니까, 자, 그로 인해서 영업이익이 많이 나온 건 맞지만 우리가 이거를 제대로 좀 들여다봤을 때는, 자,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보시게 되면 매출액은 무려 육천억이나 상승을 하면서 거의 뭐 이십 퍼센트가량의 매출액의 상승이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요, 보시게 되면 지금 영업이익은요 대략적으로 한 천억 원가량만 상승을 하는 거의 한 십일 퍼센트 정도의 이런 상승세를 보여줬고, 그리고 이제 이십사 년도에도 매출액은 정말 많이 jump up이 되는데 영업이익은 많이 jump up이 되지 않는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매출액이 올라가는 거에서 영업이익이 똑같이 올라가는 정비례는 나오지 않는다. 왜?
지금은 금리가 높아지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런 회사들이 지금 부채에 대한 부담이 상당히 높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당연히 이제 우리가 보고 있는 바이넥스 같은 경우도 자, 당연히 이제 금리가 낮았을 때 영업이익이 꾸준하게 잘 나왔다가 자, 이렇게 금리가 높아지는 순간부터 영업이익이 떨어지기 시작을 한 거지 않습니까? 그럼 이거는 이제 금리가 인하가 되기 시작을 한 이후로부터는 당연히 회복이 될 수밖에 없는 건데, 자, 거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우리나라 기업들이 지금 굉장히 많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죠. 왜? 지금 이 중국의 기업들은 사실 생물보안법 때문에 자, 이제 뭐야 여러분들, 해외로서의 이런 진출이 아예 막혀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캐파를 우리가 뺏어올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십사 년도 구월 달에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되고 이십오 년도에 안정화가 됐을 때는 그래서 지금 이 회사가 영업이익이 이백이십삼억 원까지 나오게 될 거다라는 컨셉이 나와 있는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바이넥스가 이렇게 고점을 아예 형성을 했을 때 나왔던 영업이익은 대략적으로 한 백육십, 칠십억 정도였는데 이백억까지의 영업이익이 나올 만한 이런 회사라는 거는 당연히 이 앞에는 전고점이 돌파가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는 게 여기서 주가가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어차피 거래량이 실리지 않는 이런 주가의 하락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크게 걱정을 한다라기보다는 어차피 저점에서 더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겠구나라는 생각으로 지금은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바이넥스라는 종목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 우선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 시장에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항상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건 바로 시장의 수급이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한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자, 이 수급이 이동을 하는 거를 빠르게 캐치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는 걸 항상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래야지만 여러분들께서 이 변동성이 큰 장에서 굉장히 큰 수익을 어, 빠르게 올려낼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는데, 우리가 이런 시장의 수급을 파악을 하려면 하루 종일 여러분들이 시장을 쳐다봐야 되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 다 뭐 회사 다니고 하면서 사실 이렇게 뭐 하루 종일 시장 쳐다보는 거 쉽지만은 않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요, 자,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여러분들께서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에이엔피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렸는데, 자, 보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마다 꾸준하게 이렇게 종목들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게 되면은 제가 또 여덟 시 오십 분에 에이엔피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이렇게 다 문자 보내드렸죠. 자, 그러면 과연 에이엔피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살펴보시면, 자, 보시다시피 이제 장 초반에 보합권에서 시작을 했던 종목인데 보시다시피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자, 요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이렇게 저에게 문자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렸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자, 근데 제가 이걸 뭐 오늘 하루만 여러분들께 종목을 드린 게 아닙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지난 구월 그리고 지난 팔월 한 달 내내 여러분들께 종목을 드려가면서 자, 저에게 이렇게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모두 다 꾸준하게 수익을 내셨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나도 그럼 아침마다 이런 단타 종목 정말 꾸준하게 잘 받아가서 자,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그러면서 내 계좌도 계속해서 불려나갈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이구육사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단타, 자, 단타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단타 종목 다 찾아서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런 단타 종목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좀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저는 이런 단타 종목으로 수익을 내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가 정말 한 종목에 제대로 비중 실어서 투자를 하는 이러한 대시세 매매에는 더 큰 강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종목이 바로 올해 마지막 사 분기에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텐배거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이 텐배거 종목이라는 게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요. 보시다시피 일 년에 다섯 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가치가 크고요. 세력들의 역대급의 매집이 들어오는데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면서 자, 이제 상승을 할 수 있는 역대급의 재료가 터지는 게 바로 요 텐배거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과거에 있었던 텐배거 종목이 과연 무엇이었는가라고 보시면 자, 보시다시피 이제 이천이십사 년 초에 엄청나게 큰 상승세를 보여줬던 바로 이 엔캠이라는 종목, 거의 뭐 저점 대비해서 고점까지 제가 기억하기를 일곱 배가량 올라갔었던 자, 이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줬는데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되는 게 저는 이미 이 엔캠이라는 종목을요, 여러분들께 작년 십이월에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보시면은 제가 십이월 팔일에 여러분들께 엔캠 칠만 삼천 원부터 분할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저 덕분에 이렇게 수익을 냈다고 너무나도 고맙다면서 이렇게 인증 문자도 정말 많이들 다 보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엔캠이라는 종목 어떻게 움직였는가? 보시다시피 세력들이 이 앞에 저점에 했을 때 물량을 대거 매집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주가가 상승이 나왔을 때 저점에서 고점까지 무려 여섯 배가량 상승이 나오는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었다. 자, 이런 종목을 여러분에게서 제대로만 매수를 하시면요, 여러분들의 계좌가 순식간에 불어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그럼 올해 대시세 종목 과연 무엇이 있는가? 바로 요 종목이죠. 보시면 지금 현재 미국의 대선의 이슈가 아마 올해를 장식을 하는, 올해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이런 이슈가 될 건데, 지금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해리스가 트럼프보다 지지율이 더 높다라는 걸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해리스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무엇인가 라고 한다면, 자, 지금 이거는 이전에 없었던 이슈가 새롭게 생겨난 거기 때문에, 자, 이 이슈 쪽으로 엄청나게 많은 수급들이 쏠리게 되면서 바로 요 낙태 허용 관련되는 이 관련주가 엄청난 주가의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종목은 바로 이 종목입니다. 보시면, 자, 과거에 굉장히 큰 이런 주가의 급등세가 한 번씩 나와줬었다가, 자, 이때 당시에 모두 다 낙태 허용 관련되는 이슈 때문에 주가가 올라갔던 거거든요. 그런 다음에 최근에 주가가 많이 내려온 상황에서 지금 낙태 허용 관련돼서 세력들이 엄청나게 많은 물량을 이렇게 해놓은 거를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많은 물량을 매집을 해놓고 당연히 이걸로 뭘 하겠다, 여러분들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라는 걸 우리에게 확실하게 보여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미리 매수를 해놓으시면은, 자, 올해 십일월 이제 대선이요, 아주 절정으로 치달았을 때 굉장히 큰 수익을 보실 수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으니까, 아, 그럼 나도 이 종목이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 좀 되게 궁금하다, 나도 이 종목을 제발 받아가고 싶다 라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요, 공일공 이구육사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텐배거, 자, 텐배거라고 딱 이렇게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텐배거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여러분에게 요 종목 다 문자로 무엇인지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지금부터 물량 미리미리 많이 모아 가셔서, 자, 올해 십일월 여러분들께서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바이넥스로 돌아와서요. 자, 바이넥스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자, 지금 여기서 주가가 하락이 나오는 거는 사실 뭐 거래량에 실려있는 이런 주가의 하락은 아니다라고 제가 언급을 살짝 드렸습니다. 자, 이게 주가가 하락이 나올 때 당연히 거래량이 나오는 거 안 나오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자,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리는 건 당연히 세력들이 하는 거예요. 그쵸? 자, 근데 주가가 많이 올라가는 상황에서 여기에서 거래량이 실려버리는 이런 갑자기 주가의 급락세가 나와버리게 되면은 당연히 이제 여기서 매집을 해놓은 물량을 세력들이 매도를 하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보시게 되면 여기에서 주가가 하락이 나오는 게, 자, 보시다시피 거래량이 안 나온다라는 거는 세력들이 자신들의 물량을 매도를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건 아니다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그러니까 이제 바이넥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주가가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어차피 추세가 살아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추세가 살아있는 한은 당연히 저점에서 내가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진행을 하면서 확실하게 좀 더 다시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죠? 물량을 모아갈 줄 아는 이런 매매를 해야 결과적으로 또다시 주가가 상승이 나왔을 때 내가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겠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이 바이넥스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지금 주가가 하락이 나오면 당연히 당황스럽죠. 하지만 아, 그럼 내가 이 다음에 오히려 저점을 좀 확실하게 잡아놓고 내가 이걸 매수를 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저점을 우리가 어디로 봐야 되는가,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자, 이렇게 바이넥스라는 종목에 대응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 바이넥스의 대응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그럼 바이넥스 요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이 저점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좀 진행을 해보시면 되는 건지, 자, 요러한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서 자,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대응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이 바이넥스라는 종목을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대응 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 하시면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바이넥스에 대한 대응 자료 좀 정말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이구육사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buy, 자, buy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buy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대응자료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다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 바이넥스에 대한 대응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바이넥스에 대한 대응 자료는 그럼 요 정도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하는 선물이 뭐냐면, 자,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놓은 요 영상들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제가 이거를 왜 공유를 해드리는 거냐면, 아까 보셨다시피 제가 뭐 단타 종목이나 텐배거 종목들 여러분들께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서 드릴 수가 있었던 거냐라고 한다면요, 제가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으면서 스스로 차트 공부하고 그러면서 세력들의 수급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터득을 해놓은 자, 그런 방법들, 이런 걸 제가 다 이제 강의 영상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간혹가다 저한테 물어보시는 게 도대체 어떻게 하면 이렇게 종목들을 매일마다 잘 찾을 수 있느냐라는 걸 많이들 좀 물어보셔서, 아, 그냥 내가 아예 강의 영상으로 좀 만들어서 공유를 드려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자, 이렇게 제가 강의를 만들어 왔거든요. 자, 요거는 지금 보시다시피 구글 드라이브 안쪽에 제가 이렇게 저장을 해놓은 거기 때문에 제가 이 링크를 여러분들께 다 보내드려서 여러분들이 수락 버튼만 눌러주시면 자, 여기 있는 동영상들을 모두 다 다운로드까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 아, 내가 이러한 지금 어, 주식 공부 영상들을 잘 받아가서 정말 제대로 된 공부를 통해 내가 스스로 이제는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구육사 공이칠공, 자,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교육, 자, 교육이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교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자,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주식 강의 영상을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 있는 링크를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요 교육용 영상들로 여러분들 공부 좀 많이 하시고, 그러면서 여러분들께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앞으로는 계속해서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자, 요러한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교육 영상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